이따가 드림팀 드림팀 치어리더로 올라가서 더 열심히 더 많은 응원을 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SK 나이츠 하이틴 치어리더 파플레이입니다.
주니어 치어리더와 하이틴 치어리더를 하고 있는 14살 이서진입니다.
저는 부평여자중학교 2학년 이세연입니다.
저는 서울공연예술고에 재학 중인 19살 강수진입니다.
네, 저는 주니어 치어리더에서 올라온 하이틴 치어리더 17살 차이나입니다.
저는 주니어 치어리더에서 올라온 하이틴 치어리더 중학교 2학년 최수지입니다. 저는 하이틴 치어리더의 리더 17살 한서희입니다.
언니들이랑 함께하면 어때요? 치어리더 할 때?
착하고 잘해주고 친구처럼 친하게 지내고 있어요.
재밌어요.
그 언니들이 잘 챙겨줘서 많이 편한 것 같아요.
네. 밥도 사주고
빵도 케이크랑
사주고.
엄청 잘 챙겨주세요.
엄청 잘
머리도 묶어주고.
나중에 지도자가 돼서 제자들에게 이런 치어리더로서의 공연의 재미를 꼭 알려줄 수 있는 지도자가 되고 싶어요.
드림팀 치어리더로 올라가서 많은 응원을 하고 싶습니다.
항상 후회 없는 무대를 하고 내려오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드림팀 치어리더 언니들이랑 같이 공연에 서보는 게 소원입니다.
각오인데요. 제발 틀리지 않고 내려왔으면 각오입니다.
지금 이 활동을 하면서 많은 경험을 쌓아서 나중에 잘 가르쳐주는 지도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SK 나이츠 하이틴 치어리더 파플레이였습니다. 안녕!